자, 다각형. 다각형. 볼게, 여기 볼게. 다각형이 뭘까요?
각이 많은 도형?
각이 많은 거?
도형.
다각형이 뭘까요? 다각형 알아, 몰라?
이름은 알아요.
이름은 알아요? 뭐 어떤 것들 있죠?
삼각형, 사각형,
삼각형도 있고, 사각형도 있고, 오각형도 있고,
오각형, 육각형, 육각형,
육각형도 있어요? 또, 막 그런 것들이지, 그지?
칠각형.
그렇게 기억해도 돼. 각이 많은 도형이 다각형이다라고 기억해도 상관없어. 근데 원래 정확한 정의가 뭐냐면 3개 이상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이야. 자, 3개 이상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 얘들아, 이게 다각형이야. 이게 3개 이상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이 다각형이야. 그럼 잘 봐. 다각형이 아니야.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왜? 3개 맞잖아.
평면도형. 어? 응?
3개 맞잖아. 어?
둘러싸인.
둘러싸여있지 않아서. 그렇지. 다각형이에요?
아니요.
왜?
세 개의
선분이 아니라서. 선분이 아니라서. 그럼 이건 선분이 아니고 뭐예요? 곡선이지. 이건 다각형이 아니야. 그지? 이게 왜 아닌지 기억해야 돼. 다각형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왜요?
둘러싸인.
둘러싸여 있지 않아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요?
한 선분 곡선이라서.
그래서 곡선 있으면 돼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 다각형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요?
입체도형이라서.
입체도형이니까 평면도형이 아니라서. 그렇지? 다각형이라는 거는 3개 이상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도형이 다각형이라고 하는 거고, 니네가 이미 알다시피 얘 이름은 뭐야?
삼각형,
그렇지, 삼각형. 얘는요?
사각형,
사각형. 얘는 오각형.
오각형,
얘는요?
육각형.
육각형.
지금 얘들아 여기 들어가 있는 게 뭐만 바뀌고 있어? 숫자 여기 앞에 3, 4, 5, 6 이런 것만 바뀌고 있네? 얘네 바뀌는 기준이 뭐예요?
각이.
각의 개수 맞아. 또는 변의 개수 맞아. 각의 개수나 변의 개수를 알면 되는데 여기 앞에 3, 4, 5, 6, 7 이런 자연수 숫자들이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이 다각형을 그냥 다각형이라고 부를 때도 있는데 이렇게도 불러. N각형. 이렇게. 이때 당연히 n에 들어가는 거는 자연수, 넘버의 약자예요. 그래서 여기 3이 들어가면 삼각형, 4가 들어가면 사각형, 5가 들어가면 오각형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다각형 뭐 별로 어려운 거 없을 거야. 그 다음 하나 더. 우리가 구분 지을 게 필요해. 여기 봐. 하나 더 구분 지을 게 뭐가 필요하냐면 여기 안에 있는 각들 있잖아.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구분을 안 짓고 그냥 각 이렇게만 불렀거든? 근데 이제 이렇게 부를 거야. 내각. 내각이라고 부를 거야. 안에 있는 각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럼 바깥의 각도 있을까요? 있어요. 외각이라고. 바깥에 외각도 존재해. 어?
바깥.
바깥 외 맞아. 잘 봐 얘들아. 내가 외각이라는 거 근데 정확히 표현하면 내가 한 선분 이렇게 연장시켰어. 한 선분 이렇게 연장을 시킨 거야. 그래서 내가 이렇게 연장시켰을 때 얘들아 이렇게도 연장시킬 수 있지. 그러면 지금 이 내각에 대한 외각이 여기 이렇게 나올 수 있겠네. 여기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 왜냐면 선분 이렇게 연장시켜버리면 되니까. 그지? 이 내각에 대한 이쪽 외각 여기도 생길 수 있고 이렇게 연장시키면 이 내각에 대한 외각이 여기도 생길 수가 있어. 그래서 외각은 한 내각에 대한 외각은 두 개야. 근데 보통 외각을 물어보면 한 개만 쳐주면 돼. 뭐 계산을 하거나 각도를 구하거나 할 때. 알겠죠? 원래 한 내각에 대해서 두 개씩 생기는데 한 어떤 그 외각의 크기를 물어본다면 그냥 한 개만 니네가 생각해서 풀면 된다고. 어느 쪽으로 봐도 상관없는 거예요. 알겠어? 그 다음 하나 더. 내각이랑 외각이랑 더하면 몇 도일까?
180도.
왜요?
평각이요.
그렇지. 평각이라서. 평평한 선분 위에 이루고 있는 이 각을 평각이라고 하지? 내각이랑 외각의 합은 항상 180도예요. 이것까지 기억하면 더 좋고. 알겠지? 여기 다 써있는 내용들이야. 변과 꼭지점은 너무 잘 알고 있지? 그 다음에 정다각형. 정다각형은 뭘까? 정다각형.
변의 길이 같은 모든 변의
잘 읽어. 얘들아, 정다각형의 정자는 얘들아, 니네가 앞으로 뭐 정육면체, 직육면체 뭐 이런 도형들에 대해서 막 배울 거 아니야. 선생님이 하고 있는 게 도형이니까. 근데 정자를 붙일 때는 막 못 붙여. 진짜 바를 정자. 진짜 이뻐야 돼.
그냥 모양만 이쁘면 안 돼. 우리 겉모습만 이쁜 친구가 이쁜 친구야? 속도 이뻐야지.
완벽.
어? 완벽? 완벽 그 자체지. 바를 정자 붙일 수 있는 게 얘들아 아무 때나 붙이는 게 아니고 모양도 이뻐야 되고, 그지? 크기도 이뻐야 되고 다 이뻐야 돼. 다시 말하면 모양, 모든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고요. 모든 각의 크기도 같아야지만 정다각형이야. 내가 말하는 거는 만약에 오각형이면 각 5개가 다 똑같아야 돼. 모든 변의 길이 다 똑같아야 되고, 알겠죠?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시켜야지만 정자를 붙일 수 있어. 모든 변의 길이, 그 다음 모든 내각의 크기. 정확하게 얘기하면 내각의 크기. 그러니까 그럼 얘들아, 모든 외각의 크기도 같을까?
같죠. 네.
당연히 같겠죠. 내각이 같으면 당연히 외각도 같겠죠. 어차피 내각이랑 외각이 더해서 몇 도야?
180.
180이니까. 내각이 다 똑같다면 외각 크기 다 똑같을 거 아니야. 자연스럽게 딸려오는 얘기예요. 알겠지? 자, 이제 니네 이제 공식이 나오는구나. 잘 봐. 잘 봐, 잘 봐.
우와.
이거를 알아놔야 나중에도 많이 이용해. 알겠지? 이거 지금 까먹었던 사람들은 나중에도 잘 못하고 막 세고 있더라고. 잘 봐, 여기 봐봐. 자, 다시 한번 그려줄게. 공식이 나올 건데 얘들아, 이해할 거야, 이해. 알겠지? 우리 이해할 거야. 여기서 이해하고 외울 거야. 그냥 무작정 머릿속에 넣는 거 말고 이해 한번 하고 외울 거야. 규칙 한 번만 찾고. 자, 얘 이름이
사각형,
삼각형, 얘 이름이
사각형,
사각형, 얘 이름은 오각형, 얘 이름은 육각형.
오각형, 육각형,
자, 내가 일단 이렇게 물어볼게. 한 꼭지점에서, 한 꼭지점. 꼭지점 지금 얘 몇 개 있어?
세.
세 개. 그 중에서 하나의 그냥 꼭지점, 아무거나 잡아서 하나의 꼭지점에서 그릴 수 있는 대각선. 얘들아, 근데 네 대각선이 뭔지 알아? 뭔데?
뭔가 대충은 알고 있지만 뜻을 설명하기는
대각선이 뭐야? 어? 어떤 느낌이죠?
기울어져 있는 선?
기울어져 있는 선이야? 그럼 일자로 이쁘게 그으면, 그러면은 이렇게 일자로 이쁘게 그으면 이건 대각선이 아니네?
아니요. 엥? 엥?
내가 여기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이쁘게 그리면 이거 대각선 아닌 거야? 이 지금 살짝 삐뚤어지만 일자로 그렸다고 치고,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긋는 거지, 이렇게. 이건 대각선 아닌 거야?
어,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네.
대각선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네.
헉,
대각선인 것 같은데.
대각선이야. 대각선이야. 일단 대각선이 뭐냐면, 자, 대각선.
한 꼭지점에서부터 이웃하지 않는 점을 연결한 선이야. 얘들아 잘 봐. 여기 봐봐. 선생님 여기 중요한 얘기 좀 몇 개 할게. 여기 써있죠? 이웃하지 않는 두 꼭지점 이은 선분. 잘 봐. 내가 한 꼭지점 있잖아. 얘들아 수학에서의 이웃은 니네 이웃 알지? 니네 이웃 있을 거 아니야. 옆집 있잖아, 옆집. 그치? 내 옆집한테 이웃이라고 하잖아, 보통. 막 앞에 동, 막 두 개 건너 있는 동한테 이웃이라고 많이 잘 안 하잖아. 수학에서 이웃이 그래. 바로 옆을 이웃이라 그래. 양옆. 이쪽도 옆이고 이쪽도 옆이지? 바로 양옆에 있는 게 수학에서의 이웃인 거야. 그럼 잘 봐, 얘들아. 얘들아, 이 꼭지점에서 이웃하는 점들은 이 점이랑 이 점이 되는 거예요. 바로 옆에 있는 점. 그럼 얘네는 이웃하지 않는 점이야. 이웃하지 않는 점과 연결한 게 대각선이야. 왜? 이웃하는 점과 연결한 건 대각선이 아닌가? 그럼?
그냥 변.
그냥 변. 그냥 변이라서 대각선이 아닌 거야. 내가 이웃하는 바로 옆에 있는 점들과 연결해버리면 그냥 변이지 대각선이라고 말할 수 없는 거야. 그래서 대각선이라는 건 이웃하지 않는 점과 연결한 선분이 대각선인 거예요. 알겠어? 무슨 의미인지 알겠어? 그러면 지금 이거 대각선이 아니야. 대각선이죠? 바로 이웃하는 점과 연결한 게 아니고 이웃하지 않는 점과 연결한 거기 때문에 대각선이 맞아요. 됐어? 잘 봐. 그러면 나 이 삼각형, 내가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긋고 싶어. 그러면 내가 이웃하지 않는 점과 연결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그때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몇 개나 있을까? 어?
하나. 두 개? 하나 아니에요? 못할 것 같아.
이웃하지 않는 점이 여기서 어디 있어?
아니, 삼각형 말하는 거였어요.
여기서 이웃하지 않는 점이 있어요?
아니요.
없죠? 그죠? 이웃하지 않는 점이 없어. 그럼 내가 한 꼭지점에서 연결할 수 있는 대각선 몇 개?
0,
0개, 0개, 0개. 그쵸? 그 다음에 나 잘 봐. 그 다음에 나 이 사각형에서는 이웃하지 않는 점과 연결한 게 대각선이지. 그러면 여기서는 한 꼭지점에서 연결할 수 있는 대각선 몇 개 있을까요?
한 개,
이렇게 한 개밖에 없지. 나머지는 변이니까 한 개. 얘다 오각형에서는 한 꼭지점에서 연결할 수 있는 대각선 몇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나머지 두 개는
이웃한 거.
이웃한 거 변돼버리니까. 그래서 두 개. 자, 육각형에서도 얘들아 한 꼭지점에서 연결할 수 있는 대각선 몇 개나 있을까?
세 개,
세 개. 세 개. 오, 오케이. 그림은 그리지 않겠지만 말로 할 테니까 맞춰봐. 얘들아 칠각형에서는 한 꼭지점에서 그었을 때 연결할 수 있는 대각선 몇 개 있을까?
네 개,
네 개. 오. 팔각형은?
다섯 개,
구각형은?
여섯 개, 일곱 개,
십각형은? 15각형은?
12개,
12개. 무슨 차이야?
뺐어요.
맞아요. 3을 뺐어요. 3을 뺐어요. 일단 왜 3이 빠진지 얘기해줄게. 그 이제 외울 건데 잘 봐. 일단 그래서 내가 n각형일 때는 n각형. 일단 n각형은 각이 몇 개 있어?
N
n개 있지. 이 삼각형이면 n에 3 들어가면 각 3개 변 3개 아니야? n에 4 들어가면 각 4개 변 4개 아니야? 꼭지점도 4개 이렇게? 그럼 일단 만약에 n각형이야. 내가 뭔지 몰라. 몇 각형이 될지 몰라. 어쨌든 꼭지점이나 각이 몇 개 있다는 거야.
N
n개 있을 때 n각형이라고 할 거 아니야. n자리에 10이 들어가면은 꼭지점 10개, 각 10개. 그쵸? n이라는 숫자에 대해서 익숙해져야 돼. 임의의 숫자긴 하지만 내가 어떤 숫자를 대입해서 다 성립하는 값을 지금 찾으려고 하는 거야. n각형일 때는 꼭지점이 몇 개? n개 있어요. 그치? 잘 봐. 삼각형에서 한 꼭지점에서 연결할 수 있는 거는 원래 3개에서 얼마를 뺀다고? 3개를 빼서 0이 나온 거야. 사각형일 때는 4개에서 3개를 빼서 1개 나온 거지. 오각형일 땐 5개 꼭지점에서 또 3개를 빼서 2개 나온 거고요. 육각형에도 6개의 꼭지점에서 3개를 빼서 3개가 나온 거야. 자, 이게 왜 3개가 빠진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일단 내가 대각선을 그어야 되는 거니까 나는 하나 빠지지. 잘 봐, 이거 중요한 얘기하는 거야. 나 하나 빠지죠. 그리고 이웃하는 거 몇 개 있어?
2개.
2개. 이게 빠지니까 3개가 빠지는 거야. 나 하나 빠지지? 내가 연결할 거니까. 이웃하는 거 2개 빠지지? 그래서 3개가 빠지는 거야. 나 빠질 거고 이웃하는 거 2개 빠지니까 3개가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20각형이야. 그럼 20각형이면 한 꼭지점에서 몇 개나 그릴 수 있을까?
17개.
17개. 만약 25각형이면
22개.
22개. 무조건 3개씩 빠지는 거야. 근데 공식을 얘기해 주려고 그래. 그래서 n각형일 때는 그러면 각이 n개 있는 거지. 그럼 여기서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몇 개 있을까요?
N 마이너스
n-3개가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라는 공식. 그래서 나오게 된 거고 니네는 이해하고 나서 기억하면 더 오래 기억에 남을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잘 봐 얘들아. 아직 끝난 게 아니야. 그러면 내가 한 꼭지점에서 긋는 건 알겠어. 그럼 내가 이번에는 한 꼭지점에서 연결하는 거 말고 이 도형 자체에서 연결할 수 있는 총 대각선 개수가 세고 싶은 거야. 총. 그럼 잘 봐. 일단 얘는 없잖아. 얘는 한 꼭지점에서 여기서 한 개 그릴 수 있고, 그지? 여기도 한 개 그릴 수 있고, 여기도 한 개, 여기도 한 개 그릴 수 있잖아. 그러면은 총 대각선은 두 개인가? 아, 네 개인가?
두 개.
두 개밖에 없지. 왜?
같은 거 겹친.
겹치지. 겹치지. 내가 여기서 하나, 그지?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근데 내가 지금 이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를 네 개가 될 줄 알았는데 겹치네? 그죠? 내가 지금 똑같은 거 몇 번 셌어? 두 번 셌잖아. 내가 지금 똑같은 거 두 번 셌잖아. 이거 한 번, 두 번. 이거 한 번, 두 번 이렇게 센 거 아니야? 그래서 원래는 내가 네 개인 줄 알았는데 두 번씩 세가지고 2를 나눠서 총 개수는 두 개가 나온 거야. 맞아요? 그 다음 여기 봐봐. 얘 얘도 지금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거, 오각형에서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몇 개 있어? 두 개 있어요. 3씩 빠지니까 두 개지. 그러면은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니까 총 원래는 몇 개가 나와야 돼? 원래는 몇 개가 나와야 돼?
10개.
10개가 나와야 되지. 원래 총 개수는? 근데 한번 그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말고 또 그을 수 있어? 없지. 왜 다섯 개밖에 안 나와?
겹쳐진.
겹치는 거 내가 두 번씩 셌을 거지. 그래서 내가 여기다 나누기 뭐 해야 돼? 2를 해줘야 돼. 그래서 다섯 개인 거야. 얘들아, 육각형도 봐봐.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거 몇 개?
세 개.
세 개. 에서 원래는 각이 몇 개야 지금?
여섯 개.
6개에서 6 곱해가지고 18개 나오는 줄 알았거든. 근데 지금 내가 똑같은 거 몇 번씩 셌어?
두 번.
두 번씩 셌으니까 나누기 뭐 해줘야 돼? 2를 해줘야 돼. 그래서 총 개수 몇 개 나와야 돼?
두. 아홉 개.
9개가 나오는 게 정상이라고. 내 말 무슨 말인지 이해하고 있어? 잘 봐, 여기 봐. 그럼 얘들아, 내가 만약에 11각형 해보자. 11각형. 못 그려? 자, 선생님 묻는 거 잘 답해봐. 11각형에서 한 꼭지점에서 연결할 수 있는 대각선 몇 개 있을까요?
아홉 개. 여덟 개.
몇 개?
아홉.
8개.
네.
어떻게 나온 거야? 11에서 3을 뺀 거죠?
3.
그럼 내가 한 꼭지점에서 8개씩 그을 수 있어? 여기 봐, 여기 봐. 맞아요? 그러면 내가 이제 총 대각선 개수가 궁금한 거야. 그럼 내가 한 꼭지점에서 8개씩이면 11각형 꼭지점 몇 개 있어?
11개.
몇 개, 몇 개?
11개.
11개. 아, 그러면 11개씩 이렇게 곱하면 되겠구나. 왜냐면 8번을, 8개를 11번 더 할 거니까. 그럼 이게 총 대각선 개수인가?
아니요.
왜 아니죠?
겹쳐지는.
겹쳐지는 게 있었어. 그럼 내가 한 개를 몇 번씩 센 거야?
두 번.
두 번씩 세는 거야. 그럼 나누기 뭐 해줘야 돼요?
2.
2. 그래서 약분까지 해주니까 11각형의 총 대각선 개수가 몇 개예요?
44개.
그렇지. 44개.
이해가? 잘 봐, 여기 봐. N각형에서 한 대각선에서 그을 수 있는 거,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몇 개? N-3개. 근데 이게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거고 N각형은 꼭지점 몇 개 있어요?
N개.
N개. 그럼 이게 총 대각선인가요?
아니요.
아니죠. 중복된 게 있기 때문에 나누기 뭐 해줘야 돼?
2.
2. 그래서 총 대각선의 개수를 세는 공식은 2분의 n 곱하기 n-3. 어려워? 괜찮아요? 나 아니 맨날 졸려. 어?
버스에서 못 자요.
어?
버스에서 못 잔대요.
버스에서 못 잤어? 자, 봐. 여기 봐봐. 얘들아, C의 지금 각도 여기가 58도라는 거지? 외곽을 구하래, 얘들아. 외곽 어떻게 구하지? 얘들아, 외곽이 뭐라고 했지?
중.
3분을 연장시켰을 때 바깥에 이룬 이쪽 각 또는 이쪽을 연결시켜도 상관없어요. 일단 이 각을 크기 구하라는 거 아니야. 어떻게 구해요?
180.
180 마이너스.
58.
그렇지. 왜냐면 내각이랑 외각이 하면 몇 도인데? 180도니까. 구할 수 있겠지? 다각형인 거 찾아봐라. 기역.
맞아요.
이름 뭔데?
오각형.
니은.
아니에요.
왜 아니에요?
둘러싸여 있잖아.
그렇지. 디귿.
아니에요.
맞을까요? 아닐까요?
어,
일단 패스. 리을.
맞아요.
이름 뭔데?
사각형.
미음.
아니에요.
왜요?
원이에요.
원이니까 곡선이라서. 비읍.
맞아요.
이름 뭔데?
육각형.
육각형. 디귿은? 3개 이상의 선분을 둘러싸인 다각형이면서 우리가 각의 개수에 따라서 이름도 이쁘게 얘기할 수 있나요? 못하잖아. 그지? 이런 다각형이 어디 있어? 뭐 물고기 각형이야 뭐야? 그죠? 리본 각형이야? 이런 거 없어요. 다각형 아니에요. 다각형 아니라고 기억하면 돼. 알겠지? 도중에 이렇게 막 끊기고 막 뭐 매듭 짓고 이런 거 없어요. 알겠지? 12각형. 와. 일단 문제 잘 읽어야 돼. 총대각선을 묻는 건지 한 꼭지점에서 그었을 때 그을 수 있는 걸 묻는 건지. 12각형에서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몇 개?
9개.
오, 뭐만 하면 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만 하면 되지. 왜 3개 빠지죠?
자신하고 이웃.
자신하고 이웃하는 2개 빠지니까 무조건 3개 빠지는 거야. 오, 똑똑한데? 자, 이렇게만 풀면 될 것 같고 먼저 고치고 6회 먼저 고치고 7회를 풀고 제출도 해봅시다.